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제가 한 구절 여러분 한 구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이 시간에 기적을 만듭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뭐라고요? 기적을 만듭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좌우 옆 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네, 보고 싶었습니다. 네, 보고 싶었습니다. 네. <laughs> 보고 싶었어요. 네. 하루 이틀 지나서 또 보고 싶었어요. <laughs> 네, 옆 사람과 또 한 번 인사 나눌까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laughs> 정말 사랑합니다. 네, 그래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그냥 살아가는 경우도 있고요. 삶의 역동적으로 기적이 많이 나타나는 경우들도 보게 됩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삶을 사는 사람들과 일어나지 않고 사는 사람들의 삶은 그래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기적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사실 기적은요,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첫 번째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으로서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원래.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들음으로 또 부모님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서 이 자리에 있게 된 것, 이것은 정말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 기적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놀라운 기적을 나타냅니다. 그죠? 굉장히 유명한 거예요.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없었는데 갑자기 포도주가 없을 때 예수님께 얘기했더니 내가 때가 되지 않았다 하다가 뭐라 그래요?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요. 자, 생각해보세요. 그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는데 아주 그 포도주가 보니까 극상품, 그러니까 아주 좋은 포도주로 한 바가지도 아니라 한 항아리도 아니고 6항아리가 가득히 공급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결혼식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도 확 달라지는 기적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해서 기적의 삶을 살고 있지만 그것도 우리가 믿고 나아가지만 또한 또 다른 날마다의 갱신이 일어나는 그런 기적들도 필요하다는 거죠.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달라진 것 같이 목동 다윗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한 이스라엘 왕이 된 것 같이 우리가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기 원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무엇이 기적을 만들까요? 무엇이? 첫 번째 뭐냐면 믿음이 기적을 만듭니다. 자, 1절에서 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1절, 여러분이 2절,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같이 씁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이라고 합니다. 여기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의 믿음이 나타나요. 왜 그럴까요? 마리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낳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낳은 사람. 남자 없이 동정녀로 예수님을 낳은 사람입니다. 천사가 마리아를 방문하여서 아들을 낳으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 수태고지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마리아는요, 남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체험했던 거예요. 천사를 통해서, 천사의 말을 들음을 통해서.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믿었어요. 아, 내 자녀이기도 했지만, 그래서 어린아이 때처럼 자라게 했지만 예수님을 믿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라고 하였던 거예요. 이 말은 뭔가 기적을 일으켜 도와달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무에서 유를 창조해달라는 것입니다. 결코 무리한 부탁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얘기는. 마리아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마리아의 믿음이 없었다면 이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기적의 삶을 만들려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유일하신 구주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리아처럼 인생의 해결자이심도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도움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왜 마리아의 믿음으로 그 일이 일어났다는 것은 이해가 되셨죠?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 네, 그렇습니다. 신학자 칼 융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늘 신앙인들은 너무 추상적으로 예수를 믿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지식으로만 알 뿐 체험하고 고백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는데, 그래서 믿음이 기적을 만든다는 말씀이에요. 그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지만 그 믿음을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고서 내가 그 믿음의 고백을 할 때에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럼 우리의 삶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믿음은 어디서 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그렇죠. 들음에서 납니다. 들음은 어떤 들음을 말합니까?
말씀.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에 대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에요? 여러분? 네, 성경이죠. 내가 또 어떤 말이냐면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이루어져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다른 거 없어요. 아까 얘기하셨던 거예요. 하나님과 만나는 거예요. 그거는요, 하나님과 만나는 방법은 우리 삶 속에 뭐냐면 말씀으로 알 수가 있어요. 그 부분 뒤에서 더 다룰게요. 자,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을 관계를 이루어지는 거, 관계를 이루어진다는 건 만나는 건데, 하나님 만나는 방법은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것에서 만나요? 보면 여러분 개인적으로 한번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그냥 나의 삶을 봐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냥 살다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야 하나님을 알고 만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들을 수 있는 것, 알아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아까 얘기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아가고 평소에 삶 속에서 경험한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이고 깊이가 아주 깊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은 왜냐하면 그렇게 교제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의 말씀, 쓰여져 있는 말씀이 내 머릿속에도 내 마음속에도 항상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그렇지 않지 않나요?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듣지 않으면 그냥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아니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좋지 않게 살아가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잖아요, 솔직히. 제가 왜 목사가 된지 좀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고 듣고 연구하지 않으면 이 하나님을 그냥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하게 살아갈 것 같은 저의 성향과 저의 모습을 가끔 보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예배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듣는 거예요. 예배하면서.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조금씩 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이 여기서 있는 거예요. 나의 삶을 돌아봐도 하나님을 만날 만한 것이 없잖아요. 하나님을 생각해 볼 그럴 때가 없잖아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아니면은 여러분 믿음에 좋은 사람이에요. 정말. 네, 그래요. 그래요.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천사가 전하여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예수님이 구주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라는 것을 믿었던 겁니다. 그 믿음이 바로 기적을 일으킨 거예요. 오늘의 사건이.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더욱더 듣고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믿음을 갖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식이 아닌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알도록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십시오. 그럴 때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항상 기도하세요. 말씀을 들을 때 항상 기도하세요. 기도하지 않고 그냥 하면 그냥 여러분 그냥 구경꾼으로 있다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정말 기도로서 준비되지 않으면 성경을 읽으면 아, 이런 이야기가 있네, 그냥 그렇게 깨닫고 그냥 끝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무슨 어려운 말들이 너무 많아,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어나갈 때, 들을 때, 묵상할 때, 또 예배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전에 일찍 나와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계속 그러고 있잖아요. 그것이 왜 그러냐면 바로 이런 것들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들은 습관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그런 거예요. 그래요.
자, 그래요. 그 믿음은 결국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때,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때 그 믿음은 결국 삶에서 나타내지고 기적을 일으키는 시초가 되게 됩니다. 즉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게 된다는 겁니다. 그 한마디를 얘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황하게 좀 설명해 드렸어요. 저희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무엇이 또 기적을 만들까요? 무엇이 기적을 만들까요? 뭐냐면 순종이 기적을 만듭니다. 자, 오늘 본문 4절 5절입니다. 제가 4절 여러분이 5절 읽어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르죠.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시 말해서 거절하는 것 같은데 어머니 마리아는 센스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금방 알아차렸어요. 그래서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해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 때란 하인들의 순종의 때를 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인들이 예수님을 주인처럼 인정하는 그때를 가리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셨던 거예요. 여러분, 하인들은 주인의 말을 듣잖아요. 그죠? 주인의 말을 순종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명령한다는 것을 듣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처럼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요. 하인들은 그대로 순종했어요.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예수님이 명령할 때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라는 순종을 했던 겁니다. 이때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했습니다. 두 번째 명령이었어요. 그때 뭐라고 하냐? 그렇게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그대로 순종했어요. 그랬더니 물이 어떻게 됐습니까? 물이 됐어요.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고 순종해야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순종과 복종, 쉬운 것 같으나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에요. 순종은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없이는 말도 안 되는 일을 하다가 웃음거리밖에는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지 못한다면 억지로라도 여러분 따라 해보십시오. 억지의 순종이라도 믿음 없음을 커버하는 아주 작은 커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도 억지로라도 순종하면 여러분 기적의 시초, 기적이 조금씩 나타나는 거예요.
구레네 사람 시몬도 어땠어요? 억지로 십자가를 졌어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가족이 하나님의 큰 일꾼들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억지로 순종해도 축복과 은혜가 임하고 기적이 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그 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라도 순종해 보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순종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겸손해야 할 수 있어요. 하인들은 겸손했기에 순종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이렇게 얘기했겠죠. 왜요? 왜 그런가요? 따져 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리아의 말에 순복하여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했어요. 그랬더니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성경의 순종이 기적을 만드는 사건은 여기뿐만이 아니에요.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여호수아서를 보면 어땠어요? 하루에 한 바퀴를 돌아라. 그리고 일곱 번째 날에 일곱 바퀴를 돌아라. 그리고 성을 향해 크게 소리를 지르라 했어요. 여러분, 그냥 이성적으로 보면 여러분 어떠세요? 아무것도 안 일어날 것 같지 않아요? 그냥 애들 장난 같지 않습니까? 그래요. 그리고 그 견고한 여리고성에서 그냥 섣불리 전쟁에 참여하게 했다가는 전멸을 분명히 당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여리고성은 그만큼 견고했고 장대한 아낙자손이 있었고 전쟁에 능한 사람들만 가득했거든요. 그래요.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해요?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면서 그대로 믿고 해냈어요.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하루 한 바퀴, 이틀 한 바퀴, 그리고 여섯째 날까지 한 바퀴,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다 돌고 조용히 있다가 나팔을 불며 소리를 외치면서 뭐라고 소리를 외쳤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소리를 막 외쳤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이치를 깨달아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유가 없어야 한다는 겁니다. 되게 뭐야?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자, 말씀에 순종하면 기적이 나타나는데 불신의 유대인들은 표적을 보아야만 믿겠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 것이었어요. 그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할 때 유대 지도자들이 그리고 유대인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표적을 요나의 표적을 바랬을 때 요나의 표적밖에는 내가 보일 게 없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요. 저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살아가겠다고 하면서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내왔어요.
저는 여러 번 확인하면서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깨닫게 해달라고 하면서 순종을 하며 나아갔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냥 말씀하니까 그냥 들었어요. 성경에 보니까 말씀하니까 그냥 들은 거예요. 자, 근데 그런 것을 보면 저도 참 과정 과정 속에서 이 좀 따지는 것들이 좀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사인을 구하면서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러면서 지금의 제가 됐지만 정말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 순종을 하면서 나가는 게 제가 됐는데, 제가 예수전도단에서 DTS 훈련을 받을 때였어요. 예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약 20년 전의 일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였어요. 대학교 4학년 때. 그러니까 260만 원, 그때 당시 260만 원이란 재정이 채워져야 했어요. 공동생활을 하면서 강의를 듣는 시간이었는데 그때도 제가 전도사 사역을 했거든요. 처음 사역할 때여서 제가 얼마 받았냐면 25만 원 받았어요. 파트로 있으면서. 그때 20년 전에 25만 원이었어요. 그렇다면 좀 어쨌든 <laughs> 지금으로 보면 뭐 사실 뭐 모르겠어요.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요. 어쨌든 20년 전이니까 지금은 더 많은 값어치가 있겠죠. 저에게는 어쨌든 10만이 그래서 25만 원 가지고 11조 떼고 뭐 감사헌금 떼고 뭐 하고 했더니 이제 내 그리고 생활비 차비 생각하고 그거 뺐더니 딱 10만 원이라는 재정이 있었어요. 사실 이것으로 조금이나마 재정을 채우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날 다 같이 모여서 기도를 한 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오늘 채우려고 했던 재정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 기도하자는 거예요. 아니 간사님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수전도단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훈련하면서 그것에 순종하는 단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게 지금 우리가 지금 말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항상 점검을 했는데요. 어쨌든 그렇게 기도한 후에 잠시 묵상을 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재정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나도 100만 원이 넘는 그 재정이 채워야 되는데 이걸로 좀 더 채워야 되는데 하는 생각이었지만 마음도 어려웠어요. 근데 그냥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은 내가 하는 일을 봐라 였습니다. 그렇게 순종을 하고 한 사람에게 저희 재정을 나누고 기도하고 있는데 어떤 형제가 저에게 오더니 찾아와서 10만 원이라는 재정을 나눠주었어요. 그런 후에 얼마 안 있다가 어떤 자매가 와서 10만 원이라는 재정을 또 저에게 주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20만 원의 재정이 들어와서 조금 부족한 부분의 재정을 또 채우게 됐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2배 더 채우게 됐던 거죠.
저도 하나님께 이렇게 순종을 하니까 두 배나 되는 그 재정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셨던 거예요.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더 놀라운 믿음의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이 미국에 가서 자기가 돌보는 그 런던의 고아들을 위해서 300파운드라는 거금을 모금했습니다. 당시 300파운드는 현재 우리 돈으로 그러니까 약으로 보면 3천만 원이 넘는 거액이었어요. 그런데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그 돈을 조지 뮬러에게 갖다 주라는 음성이 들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이 돈은 우리 고아들에게 필요한 돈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어쩌라고요? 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가져다 주라고 했던 겁니다. 결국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그 돈을 들고 조지 뮬러 목사님에게로 갑니다. 그런데 가보니 조지 뮬러 목사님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러면서 목사님, 하나님께서 내가 모금한 300파운드를 당신에게 주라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스펄전 목사님 얘기하죠. 그러자 조지 뮬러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놀라면서, 스펄전 목사님, 저는 지금 바로 300파운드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이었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두 사람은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일하심에 놀라서 함께 기뻐하고 감사 찬송을 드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봐보세요. 스펄전 목사님이 사무실에 들어왔어요. 들어왔더니 책상 위에 편지가 하나 와 있었습니다. 근데 그 편지 봉투 안에는 300기니의 헌금이 들어있었어요. 그 당시 1기니는 약 4파운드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300기니라는 거는 4파운드, 3, 4, 10이죠. 그래서 1200파운드의 돈이 된 거예요. 지금 우리 돈으로 계산했을 때 최소 1억 2천만 원이에요. 1억 2천만 원. 그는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기도했어요. 아, 주님, 내가 순종을 해보니까 순종을 하니 주님이 더 큰 것으로 주시는군요 하면서 감격하면서 감사를 드렸다고 해요. 여러분 참 놀랍죠? 여러분, 순종은 이렇게 기적을 일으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목지가 놓여 있었어요. 그러나 이곳은 특이한 곳입니다. 누구나 들어갈 수 있지만 단 하나 믿음과 순종 없이는 들어가지 못하는 땅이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3장 18절 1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 아니냐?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뭐예요? 결국엔 믿음이 있어야만 들어갔다는 겁니다. 믿음이 있어야지만 그들이 살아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곳에서의 일정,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인도하심을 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순종이 그런 일들을 갖게 되는 거예요. 믿고 순종. 저와 여러분이 믿고 순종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순종한 대로 기적이 나타납니다. 순종하니까 손과 발을 씻기 위해 놓아둔 물이 변했어요. 한 항아리만 아니라 6항아리에 가득 채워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느끼고 알았던, 먹었던 그 포도주보다 더 질이 좋고 아주 좋은 포도주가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1박 2일로 성령으로 하나 되어 빛을 발하는 공동체라는 주제로 수련을 다녀왔어요. 그때 초대교회 공동체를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 서로 사랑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녁 예배 때 부흥에 대해서 말하면서 어떻게 해야 부흥이 온다고 했습니까? 기억나세요? 예, 죽어야 한다고 했어요. 바로 내가 죽어서 희생을 해야 부흥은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부흥이냐 무덤이냐, 맞죠? <laughs> 예, 부흥이냐 믿음이냐를 선택했어야 했죠. 들은 사람은 아는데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다짐했어요. 당신을 위해서 내가 죽겠다. 죽도록 당신을 사랑하겠다라고 서로가 서로를 좀 고백했습니다. 억지였을 수도 있고 진심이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렇게 고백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수련회 때 그 은혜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기억함으로 나아갑시다. 부흥의 시작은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희생과 죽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죽을 때 부흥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합니다. 부흥은 또 다른 말로 기적과 같아요. 오늘 말씀 속에서 나오는 가나 혼인잔치를 보니까 어떨 때 기적이 일어났어요? 예? 믿음과 순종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아름다운 천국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도 믿고 순종하면 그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도 믿고 순종하면 이때만이 아니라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찬송하면 우리가 어때요? 찬양하면 어때요? 힘이 솟죠? 은혜가 되죠? 내 영혼에 다시 한번 막 열정이 타오르게 되고요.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도움이 옵니다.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거라는 기대감이 생기고 힘이 생깁니다. 말씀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영혼이 살고 은혜가 되죠. 충성하면 성경 뭐라고 말합니까? 상이 오고 기쁨이 오고 하나님의 형통이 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가 가나안 혼인집 하인들처럼 참 믿음과 순종으로 기적을 만들어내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공동체와 우리의 삶에 기적을 경험하고 일으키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나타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적을 일으킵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는데요. 하나님, 우리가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은 믿음과 순종이라고 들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마리아 어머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믿었던 것처럼 그리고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 마리아의 말에 순종하였던 그 종들처럼, 또한 아버지 스펄전 목사님이 정말 300파운드를 정말 다른 필요한 재정이었지만 그 돈을 다른 조지 뮬러 목사님에게 갖다 주었을 때 또 다른 하나님의 채우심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순종하는 믿음, 순종하여 정말 주님의 기적과 주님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은혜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